우리 박주환 님이, 그죠? 맞지? 나뭇잎벌레 꼭 보고 싶다고? 네. Wild로? Breeding 말고. Breeding은 볼 수 있어. 얘들이 길러. 근데 wild를 보고 싶다고? 오케이. 그러면 wild 잡으러 가봅시다.
네?
Go go. 내가 그랬죠? 잎사귀벌레가 어디 산다고?
구아바나무.
그렇지. 그러면 구아바나무 찾으러 go go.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오늘은 오늘은 인도네시아에서 오토바이 옵니다. 끼세요. 잎사귀벌레를 한번 채집해 보려 합니다. 자, 이 나무는 바로, 자, 달려있죠? 달려있죠? 바로 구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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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아바. 이 구아바 나무에 잎사귀벌레, 뭐 pulchripulrim이라든가 jacobsoni 이런 게 삽니다. 그래서 한번 있나 없나? 어? 뭐 있나? 올라가네. 하늘, 나무로 올라간다? 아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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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코. 오, 일단 올라갑니다. 뭐 있나? 보이나? 보일 리가 없는데 이게 거의 있나?
보이는 게? 보이는 거라고는 나뭇잎 보이는데?
<laughs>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곤충은 안 보이는데?
구아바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구아바를 따라가네. 구아바를 따라가는 거였었네. <laughs> 에헤이.
오, 어떻게 하셨?
<laughs> 그러면서 올라간 김에 혹시 leaf insect가 있나 없나 봅니다. 아하. 아하. 구아반 또 놓지도 않네. 안 줄라고 자기 혼자 먹으려고. 에, 던져주면 되는데. 아하. 아, 찾고 있는데? 찾고 있는데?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어, 없어. 너? 어, 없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나무로 이동. 안전하게 내려오세요. 아이, 또, 또, 구아, 또 구아바를 따네. 헤헤, 에헤. 구아바, 구아바. 에헤. 에, 엔, 구아바?
야,
구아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하. 구아바 나무 따라 올라갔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다른 쪽. 남의 집을 막 그냥 지납니다. 자기 집인 양 막. 그래서 또 옆에 뒷 텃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없으면 창피한데. 어허. 오, 이렇게 작은 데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작은 나무에 있으면 좋은데. 관찰하기 좋은데. 어? 오, catch, catch, catch. Catch. 오.
Dia kayaknya.
있나? 그러면?
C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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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ch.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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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녹색 도마뱀.
이야, 구아바 대신에 요런 걸 잡았습니다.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야, 너무 귀여워.
예쁘장하게 생겼다.
너무 귀여워. 성질이 좀 있지만 굉장히 귀엽습니다.
어, 이 방이 검은색이네.
<laughs> 야, 잡을 사람.
신기하다. 저요.
오케이. 살짝 잡아. 꽉 잡지 말고. 살짝 꽉 잡지 마.
네.
됐어. 놔. 자, 하하, 너무 귀엽다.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이게 아닙니다. 자, 이제, 이제 이쪽을 또 왔습니다. 이쪽에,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없으면 이거 큰일 나는데. 망신인데, 망신인데. 도마뱀 보러, 보러 온 게 아니라 잎사귀벌레를 보러 왔습니다. 우리는. 아하. 자, 아. 저, 아, 저쪽에 구아바나무가 또 하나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구아바나무 좀 크다. 좀 크다. 자, 또 올라갔습니다. 이번엔 두 명 올라갔습니다. 두 명. 오, 이 나무가 좀 크고 구아바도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여기엔 있겠지. 오, 세 명 올라갔습니다. <laughs> 세 명 올라갔습니다. 찾아야 되는데, 와일드 잎사귀벌레를 찾아야 되는데, 어, 네 명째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렇게 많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게 사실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 사실 진짜 안 보입니다. 이걸 찾는다는 게, 어, 다섯 명째? 뭐야 이거. 바글바글 올라갔습니다. 일단은 인해전술. 인해전술. 아이, 또, 또, 또 구아바 따기 시작하네. 풀크리 프리움 잡으라 그랬더니 <laughs> 이 사람들 정말. 자, 제발 찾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제발 잎사귀벌레야 나와라. 약을 쳤나? 약을 쳤나? 못 찾고 있습니다. 없다고 합니다. 야, 이게 어떻게 없을 수가 있지? 이게 해충인데. 어허, 뭔가 이상하네. 이거 큰일 났네. 또 공연불이네. 요번 투어에서 이상하게 전번 기대원도 그렇고, 음, 좀 뭐가 없네. 헤헤. 저 친구도 못 찾는 거를, 에? 준혁이 아버님이 <laughs> 이럴 수가 없다. 저 사람들 뭐야? <laughs> 정말 어이가 없어.
와, 이렇게 이파리처럼 생겼어.
오, 배, 배, 배면 봐, 배면. 배면 봐봐. 오, 완전히 빨가네. 이야, 웃긴다, 웃긴다.
찾긴 찾았는데 <laughs> 우리, 우리가 찾았습니다. 저 사람들은 못 찾고요. 에헤, 정말 정말 웃긴다. 어쨌든 어쨌든 구아바나무에서 예, 잎사귀벌레를 잡았습니다. 와일드입니다. 이건 이건 브리딩이 아닙니다. 와일드 잎사귀벌레. 오호, 이야, 좋아 좋아.
어, 저는 저
<laughs> 이야, 진짜 신기하지. 근데 어디서 찾았어요 이거를? 그게 보여요?
그냥 그냥 보였습니다.
와, 신기하다. 그게 어떻게 보이지? <laughs> 이야, 멋있다. 잎사귀벌레. 일단은 한 마리 성공했습니다. 수컷 없나? 이건 암컷입니다. 암컷. 암컷.
조금 짧은 거.
수컷은 찾기가 더 어렵긴 합니다만. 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던져. 어, 떨어졌다. 저기 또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도 암컷 한 마리 또 발견. 그치. 이 사람들이 발견 못하면 안 되지. 에헤이. 자, 한 마리 더 찾았습니다. 두 마리가 됐습니다. 하.
만.
이게 잎사귀 모양 따라서 변이가 진짜 굉장히 심하죠.
진짜 와 세상에
이야, 정말 신기한 곤충입니다.
패턴이 그대로 다 있네.
예, 정말 신기한 곤충입니다.
뒤집으면 더 진짜 같아요.
이야.
아하. 자, 두 마리. <laughs> 오케이. 어, 계속 찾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이거 뭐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더 많이 채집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음, 음, 어, 저기 또 있나? 또 있나? <laughs> 아, 세 마리. 다리 잘렸어? 다리 잘렸으면 다음에 약간 작게 나와. 그래서 약간 더 이만하면 안 되지만 표본적으로는 약간 좀, 예, 매혹적인. 음. <laughs> 일단 세 마리 성공.
몸 붙여봐. 몸 붙여봐.
와일드 잎사귀벌레. 좋아 좋아.
몸을 붙여봐 이거 진짜.
그래서 잎사귀벌레가 구아바를 왜 먹는지를 한번 저도 직접 잎사귀벌레가 돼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과연 잎사귀벌레는 왜 구아바를 먹을까요? 구아바 맛이 어떤지. 오! 오! 이야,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생긴 거는 어디 한번 맛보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음, 음, 이런 맛이구나, 구아바가.
잠깐만, 잠깐만, 옆에 찍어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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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떼진다.
어때요, 맛이?
달달해요.
야, 네가 좋아하는 거야? 네가 좋아하는 거야? <laughs> 맛있습니다. 구아바 맛있습니다. 아하, Good.
이제 잎사귀벌레 채집은 여기까지고 구아바까지 맛을 봤습니다. 음흠, 잎사귀벌레 채집 대성공.
야.
구아바 맛은 어때요? 주한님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잎사귀벌레가 먹을만 하죠?
네. 달달한 토마토 맛.
어허, 오케이 오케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아, 이게 참.
만바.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드디어 수컷도 찾았습니다. 수컷도.
네, 저분들이 딱 보더니 딱 떼우더니 여기에 딱 수컷이 붙어 있었어요.
음흠. 아, 오, 어, 아하, 수컷 정말 더 찾기 어렵죠. 작아서.
어, 그러네. 이건 진짜.
음흠.
음.
Good,
Good, good, good.
good.
아, 수컷은 좀 다르게 생겼.
아, 이야, 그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야, 완전 나뭇잎 뒷면하고 똑같이 의태를 했네. 대단하다.
날개, 날개 띄니까.
집 앞에 있는 구아바 나무에도 잎사귀벌레는 있었습니다. 음흠, 해충 해충이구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